서산 IC에서 4.5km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지적도상 국유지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평당 단가 18만원에 오늘 매물 안내해드립니다. 토지 면적 약 907평 한 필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이 40%, 용적률은 100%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 현황도 전입니다. 서산 IC에서 4.5km 정도 거리, 차량으로 6분에서 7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도로 상황 그리고 교통 매우 양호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버튼 눌러 확인하시고요. 전화로 연락 주시면 현장 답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서산시 운산면에 속해 있는 토지 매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토지 가장 큰 장점은 첫 번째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이 40%, 용적률이 100%라는 점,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지적도상 도로, 아스콘이 포장되어 있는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 오늘 토지 면적 전체 한 필지고요. 907평입니다. 평당 단가 18만원으로 오늘 매물 안내해드립니다. 서산 IC에서 출발하시면 약 4.5km 정도 거리에 있는데요. 차량으로 이동하시면 6분에서 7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2차선 도로까지 직선거리 약 250m 정도입니다. 현황 보고 계신 아스콘 포장되어 있는 도로는 국유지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이 국유지 도로 약 77m를 접하고 있는 오늘 매물 도로 상황 그리고 이 국유지 도로가 있어서 접근성도 매우 좋습니다. 오늘 토지의 매매가는 평당 단가 18만원으로 계산하여서 전체 1억 6,300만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분할 매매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분할 매매 안내해 드릴 건데요. 자세한 내용은 전화로 연락 주세요.
본토지는 건축용 도로, 그리고 배수로, 그리고 전기와 상수도 인입이 매우 용이한 조건에 있습니다. 그리고 평평한 밭으로 돼 있기 때문에 별도의 토목공사라든지 그런 부분에 크게 금액이 들어갈 부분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체 면적 907평이기 때문에 가족분들 또는 지인분들과 함께 전원주택 지으실 분들 추천해드리고요. 농막 놓으실 분들도 추천해드립니다. 300평 이상, 그러니까 1000제곱미터 이상 분할이 가능한 토지로 농막 놓으시면서 농지원부 만드실 분들도 추천해드릴게요. 저희 그럼 지상으로 내려가셔서 현황 함께 밟아보시겠습니다. 자, 아스콘 포장 잘 되어 있습니다. 배수로 옆에 잘 접해져 있고요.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도로 옆으로 배수로와 전기, 그리고 본토지 지하수도 이렇게 설비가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상수도 당연히 도로에서부터 끌어오실 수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오늘 토지 특별히 걱정하시거나 돈이 들어가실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토지의 위치도 도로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도로와 잘 접해져 있고요. 평평한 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변이 나지막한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곳으로 공기도 매우 좋습니다. 전원주택 지으실 분들 그리고 농막 놓으실 분들 오늘 매물 추천해 드릴게요. 특히나 본토지 전반부에서도 소개해드렸듯이 도로와 지적도상 국유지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걱정에서부터 해방되실 수가 있는데요. 약 77m 본토지 지적도상 도로 잘 접해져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전기, 배수로, 그리고 지하수, 지적도상 도로까지 다 완비가 되어 있는 오늘 매물 서산시 운산면 소재였습니다.
저희 사무실이 서산시 운산면 운산면사무소 바로 앞에 있습니다. 본토지 매물까지도 차량으로 저희 사무실에서 5분 정도 소요가 되기 때문에 현장 방문은 당일날 아침에 연락 주시면 바로 해드릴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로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 자, 오늘 서산시 운산면에 소재한 907평 계획관리지역의 전, 그러니까 반매물 안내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항상 좋은 물건으로 최선을 다하는 서산대표공인중개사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